쑥대머리. 안녕하세요, 부자배스입니다. 네, 어, 저희가 지난주에 백곡지에 이어서 오늘은 대청호에 한번 나와봤습니다. 어, 아, 요거 잘 보여야 되는데요. 제이에스컴퍼니. 여기는 저희가 처음 와보는 곳인데 나름 검색을 해가지고 어, 여기는 이제 어디죠?
소쿠리?
음, 소코리. 발음, 발음 잘해야 돼요. 소쿠리가 아니고 석호리입니다. 아, 이런 거 재미없고요. 자, 저희가 석호리 쪽 포인트에 한번 와봤는데 저희가 처음 오는 곳이라 어떨지 잘 모르겠어요. 음, 한번 일단 낚시를 해보고 이따가 상황을 얘기하면서 말씀드릴게요. 자, 얼른 가야 됩니다. 가보시죠. 런커를 위하여. 사람들 여기 많이 오나 보다.
네.
길이 다 젖어 있는데?
응.
그치?
네.
어, 이쪽 골참 좋아 보이고 이쪽부터 찍을까?
그래요.
자, 대청호는 대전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오는 필드이기도 하지만은 전국적으로 굉장히 유명한 필드죠. 어, 뭐 대표적인 필드로는 추소리, 그리고 뭐 소정리, 지금 저희가 낚시하는 여기 석호리. 어, 대체적으로 물도 굉장히 맑은 편이고 지금처럼 이제 갈수기가 시작되는 이런 시기에 굉장히 고기가 잘 나온다고 그래서 뭐 유튜브 영상이나 이런 거 보시면 다들 아시겠지만 대청호가 굉장히 핫해요. 바닥에 보면 뭐 웜 같은 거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는데 확실히 여기 낚시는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pressure를 받아서 입질이 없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C-tail down shot 채비해가지고 노려보고 있는데 입질이 아직 없네요. 좀 연안에 뭐 baitfish나 이런 블루길 이런 거 낱마리로 계속 보이긴 하는데 뭐 피딩도 없고.
지금 오전 열 시 삼십 분이거든요. 조금만 더 해보고 자리 이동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아, 있습니다. <laughs> 지금 입질이 와서 챔질을 했는데 블루길 같기도 하고 간사한 입질 있죠. 톡톡톡톡톡 때리는 그런 입질. 아, 지금도 와, 쭉 끌고 갔는데. 없다.
오, 크다. 오. 와.
Yes! Yeah! <laughs> Yes! 자, 네, 로드는 제이에스컴퍼니 빅소드 엔에어 그리고 팔 점대 릴이고요. 어, 그 다음에 프리리그 어, 팔분의 삼 온스 십이 파운드 라인에 위스틱 먹고 나온, 아, 정말 멋있는 배스가 나왔습니다. 아, 아, 길이도 진짜 좋고 사이즈가 역시 대청호입니다. 어마어마합니다. 야, 길이 한번 재볼게요. 아, 딱 오십 나오네요. 딱 오십. 야, 런커 입 닫고 딱 오십. 아, 런커. <laughs> Oh my god.
야, 주하나, 배스 어디 있는 거야? 어? 아, 진짜 힘들다, 힘들어. 자, 주한이는 지금 알짜리를 찾았습니다. 과연 잡아낼 수 있을지.
그냥 돌기만 하는데.
어?
그냥 돌기만 해요. 안 때려요.
두 마리네, 두 마리. 오, 간다, 간다, 간다. 에? 갑자기 빠르게 도망갔는데? 이거 렌즈에 편광 낄 수 있나?
응?
그런 거 있으면 좋겠다.
응.
물속 다 보이게. 아, 먹을 것 같은데 안 먹는다잉.
네.
도망가지도 않아. 쟤 분명히 우리 봤을 텐데.
네. 봤으니까 안 오는 건가?
주한아, 박기현 프로처럼 해봐.
네.
응?
아, 물어야 또. <laughs>
등허리를 때려.
긁어.
화나게 만들어. 오, 지나가는데 안 때린다.
음.
피칭을 빠르게 빠르게 집어넣어야지.
네.
어, 저거 뭐야.
<laughs> 응.
루기리도 합세했어? 한 마리 더 있다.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 한 마리가 가고 한 마리가 왔어. 두 마리가 자꾸. 그지?
음.
어떻게 이렇게 안 먹을 수 있냐? 절대 안 문다, 야.
근데 진짜 크.
훌치기?
솔직히?
<laughs>
솔직히 안 돼요. 바늘 작아서.
계속 때려.
네, 계속 계속
긁어가지고 때려. 화나게 만들어.
또 긁었어. 갔어. <laughs> 도망갔어.
음.
됐어요.
또 있다, 또, 또 왔다.